우리 프로야구가 열 개 구단 체제를 갖추게 된 것은 이천십오 년부터입니다. 그해 케이티가 일 군 무대에 합류하면서 시작되어 올해까지 꼭 십 년 동안 열 개 팀이 페넌트레이스를 치루었습니다. 그렇다면 그 십 년 동안의 페넌트레이스에서 제일 좋은 성적을 거둔 팀은 어디이고 제일 나쁜 성적을 거둔 팀은 어디일까요? 먼저 꼴찌팀은 예상대로 매년 하위권에 머물던 한화 이글스입니다. 한화는 십 년간 누적승률 영 점 사이일을 거둬 바로 윗순위인 롯데의 영 점 사육팔과 비교해도 큰 차이로 압도적 꼴찌를 차지했습니다. 그렇다면 십 년 동안 누적승률 일 위 팀은 어디일까요? 바로 두산 베어스입니다. 두산은 이 십 년 동안 칠백구십오 승 이십삼 무 육백이십이 패로 승률 영 점 오육일을 기록했습니다. 꼴찌인 한화와는 무려 승률로 영 점 일삼구, 승차로 백구십육 점 오 게임 차이를 보였습니다. 두산이 한화보다 한 해에 평균 열아홉 게임 이상을 더 승리했다는 것입니다. 두산은 이 기간 한국 시리즈 우승이 가장 많은 팀으로 이천십오, 이천십육, 이천십구 년 한국 시리즈 챔피언에 올랐습니다. 이어 기아가 이 기간 동안 한국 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이천십칠, 이천이십사 년에 두 번 들어 올렸지만 정규 시즌 누적 성적 이 위 팀은 아닙니다. 오히려 기아는 십 년간 누적 승률에서 육 위로 중간 정도만 달성했습니다. 열 개 구단 중 기아가 가장 효과적으로 성적 달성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문 이 위는 승률 영 점 오삼사를 기록한 엘지입니다. 다만 이 위 팀 엘지는 지난 십 년 동안에 이천이십삼 년 한 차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을 뿐입니다. 십 년간 누적 승률에서는 두산 엘지에 이어 그 뒤로 엔씨, 에스에스지, 키움, 기아가 차례로 이름을 올렸습니다. 그 뒤에 이름을 올린 삼성과 케이티는 의외로 보일 수 있습니다. 삼성은 십 구단 체제에서 가장 성적이 추악한 팀입니다. 십 구단 체제 직전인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한국 시리즈 연속 사 연패를 달성한 삼성은 그 이후 십 구단 체제 누적 승률에서는 겨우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. 그 뒷순위의 케이티는 페넌트레이스 성적이 항상 좋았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수치상 누적 결과는 달랐습니다. 이는 케이티 창단 초기에 부진한 성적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. 사실 프로야구는 매년 기준으로 성적표가 나오기에 이런 누적 승률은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십 년 누적 승률 육 위 팀인 기아가 한국 시리즈 우승컵을 두 차례나 차지했던 것처럼 말입니다. 그런 기아처럼 과연 지난 십 년간 만년 하위팀이었던 한화와 롯데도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그동안의 부진을 씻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? 한화와 롯데 팬들은 새해에는 그런 감격의 순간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